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아침 출근길, 혹시 좀 지겹다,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? 이런 생각 드신 적 없으세요? 오늘은요, 바로 그 일이요. 단순한 밥벌이가 아니라 어떻게 거룩한 소명이 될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
자, 그래서 제가 먼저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. 여러분의 일은 도대체 무엇인가요? 사실 많은 분들이 일터에서 겪는 어려움이랑 신앙을 연결하는 걸 굉장히 막막해 하시더라고요. 뭐랄까, 주일에 나는 신앙인인데 월요일에 회사만 가면 그냥 직장인 A가 되는 느낌? 이런 분리되는 기분 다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죠?
이게 그냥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정말 놀라운 숫자가 있어요. 바로 40%. 이게 뭐냐면요. 최근에 열린 로산 대회에서 일터 사역이라는 세션이 있었는데 글쎄 전체 참가자의 40%가 바로 거기로 몰렸다는 거예요. 이건 뭘 의미할까요? 맞습니다. 지금 이 시대의 크리스천들에게 가장 뜨거운 감자, 가장 필요한 이야기가 바로 일이라는 거죠.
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, 도대체 왜 이런 분리가 일어나는지 그 원인부터 한번 짚어보고요. 그리고 나서 일의 진짜 의미, 바로 소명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걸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일터를 통해 어떤 새로운 교회를 꿈꿀 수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일과 신앙의 분리, 바로 그 유명한 주일 신앙, 월요일 업무 딜레마입니다.
우리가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 직장인으로 살다 보면요, 딱 두 가지 함정에 빠지기 쉬운 것 같아요. 하나는 아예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되어버리는 동화, 신앙이고 뭐고 그냥 묻어버리는 거죠. 또 다른 하나는 반대로 우리끼리만 똘똘 뭉쳐서 세상과는 아예 담을 쌓고 사는 게토화입니다. 근데 여러분, 성경은 이 둘 다 아니라고 말해요. 제3의 길이 있다는 거죠.
그럼 그 제3의 길이 대체 뭘까요? 네, 바로 일의 의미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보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파트입니다. 일의 진짜 의미, 소명에 대해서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.
여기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? 세상은 우리한테 왜 일하냐고 물으면 보통 두 가지를 얘기하죠. 먹고 살아야 하니까, 즉 생존 경쟁이거나 아니면 내 꿈을 이루기 위한 자아실현이거나, 그쵸? 그런데 성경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. 일은 하나님의 부르심, 즉 소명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. 와, 관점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.
여기서 말하는 소명이라는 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 같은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라고 주신 과업이죠. 이 생각을 딱 장착하는 순간 내 일은 더 이상 나 혼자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가치 있는 기여가 되는 겁니다.
와, 이 문장 정말 가슴에 와닿지 않나요? 일에 대한 목적과 동기가 분명해지면 아침 출근길 발걸음부터 달라진다. 맞아요. 이 소명이라는 건 그냥 머리로만 아는 어려운 신학 이론이 아니에요. 당장 내일 아침 제 출근길을 바꿀 수 있는 진짜 강력한 힘이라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그래서 어쩌라고 <laughs> 하는 질문이 나오겠죠. 이 소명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직장에서 어떻게 살아내냐는 거죠. 좋습니다. 세 번째 파트에서는 이론을 넘어서 아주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성경에 나오는 다니엘이 정말 좋은 롤모델이에요. 다니엘에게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. 첫째, 탁월함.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맡은 일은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잘 해내는 거죠. 둘째, 언행일치. 말과 행동이 똑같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셋째는 해석 능력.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하나님 관점에서 풀어낼 줄 아는 지혜죠. 그리고 마지막, 이 모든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믿음을 증거하는 것. 말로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거죠.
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에겐 성령의 열매라는 엄청난 무기가 있습니다. 이게 일터에서 어떻게 발휘될 수 있을까요? 예를 들면 진짜 사랑하기 힘든 그 동료를 사랑하려고 애쓰는 것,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쁨을 찾아내는 것, 갈등이 막 폭발할 때 거기에 평화를 만들어내는 것, 정말 못 견디겠는 상황에서 한 번 더 참아주는 것, 삭막한 분위기 속에서 자비를 베푸는 것. 바로 이런 것들이 살아있는 사역 아니겠어요?
계속해서 볼까요? 모두가 편법을 쓸 때 정직하게 일 처리하는 것. 또 위기가 닥쳤을 때 절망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. 바로 이런 우리의 삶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 동료들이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나라는 저런 곳인가? 하고 천국을 미리 맛보게 되는 거죠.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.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. 시야를 확 넓혀보는 거예요. 네 번째 파트에서는요, 우리의 일터가 아예 새로운 교회가 될 수 있다는 아주 혁신적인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.
이 문장 한번 보세요. 좀 도발적이죠? 어쩌면 우리는 교회를 개척하는 위치를 제한함으로써 교회의 성장을 제한하고 있을 수 있다. 혹시 우리도 모르게 교회는 꼭 이런 건물 안에 있어야 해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교회의 가능성을 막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? 이 질문에서부터 일터가 새로운 교회가 될 수 있다는 상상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일터교회 개척, 영어로는 ECP라고 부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아주 쉽게 말해서 비즈니스를 하면서 동시에 그곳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, 즉 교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. 아주 기업가적인 마인드로 접근하는 거죠. 비즈니스와 사역이 하나로 합쳐진 정말 다이나믹한 모델입니다.
이런 ECP 리더는요, 일반 기업가랑 교회 개척자의 특징을 둘 다 가지고 있어요. 비슷한 점은 둘 다 가진 걸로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믿음을 가지고 일한다는 거죠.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. ECP 리더는 성령님께 의지하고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, 즉 세계관을 바꾸는 걸 목표로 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고객은 왕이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다라는 걸 분명히 아는 사람이죠.
이렇게 만들어진 회사를 우리는 킹덤 컴퍼니, 즉 하나님 나라 기업이라고 부를 수 있을 거예요. 어떤 곳일까요? 서류상 대표는 따로 있어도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신 회사. 돈을 버는 과정도 쓰는 과정도 정직한 회사. 우리 회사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 세상을 더 좋게 만드는 회사. 직원을 부품이 아니라 정말 귀한 한 사람으로 대하는 회사. 그래서 결국 그 회사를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곳. 와, 생각만 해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?
자, 이제 이 모든 거창한 이야기를 우리 각자의 삶으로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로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. 마지막 파트예요. 그래서 당신의 일은, 당신의 커리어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?
보통 세상에서는 직업을 고를 때 뭐부터 생각하라고 하죠? 내가 뭘 좋아하지? 뭘 하고 싶지? 즉, 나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부터 시작하잖아요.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순서는 이걸 완전히 뒤집습니다. 보세요. 가장 아래, 가장 단단한 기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에요. 그 위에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 쌓이고 맨 꼭대기에 나의 기쁨이 있는 거죠. 이렇게 제대로 지어진 커리어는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.
그래서 혹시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이직을 고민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5가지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. 일종의 체크리스트 같은 거죠. 첫째, 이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? 둘째, 내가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지키면서 할 수 있는 일인가? 셋째, 이 일로 나도 먹고 살고 다른 사람도 도울 수 있을까? 넷째, 우리 사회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일인가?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신 내 재능을 잘 활용하는 일인가? 이 질문들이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는 좋은 나침반이 될 겁니다.
자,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대신할까 합니다. 여러분 각자에게 드리는 질문이에요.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능력과 기회를 가지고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내 이웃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을까? 부디 이 질문이 지겨웠던 여러분의 일터를 가슴 뛰는 소명의 자리로 바꾸는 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